안녕하세요. 여긴 저희 집이에요.
이젠 아기 엄마가 된 사랑스러운 배우 윤승아. 그녀는 어떤 가구를 선택했을까요?
승아로운을 맨날 찍을 공간. 이번에 거실의 느낌이 진짜 많이 바뀐 게 예전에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이었다면 이번에는 좀 자연이랑 따뜻함을 더 많이 주고 싶어서
컴포터블 라운드 소파. 부드러운 곡선과 넉넉한 자판으로 공간의 여유와 따뜻함을 더하는 라운지형 소파입니다. 전통적인 직선형 소파와 달리 원형 구조로 설계되어 어느 방향에서든 자유롭게 착석이 가능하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등받이를 없애고 전면 오픈된 구조로 디자인되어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서로 마주보고 앉을 수 있어 소통을 유도하는 환경에 이상적입니다.
그냥 안 예뻐서 좀 페일한 컬러들로 했거든요. 전 조명이 아무래도 신경을 제일 많이 쓰니까 이렇게. 음, 음. 밤에 보면 얼마나 예쁘다고요. 테이블 위에 달렸던 루이스 폴센인데 베란다 공간도 뭔가 조명이 중요할 것 같은 거예요.
루이스폴센 판텔라 램프, 루이스폴센 피에이치 파이브. 루이스 폴센에서 가장 유명한 디자인이죠. 기능성과 감성을 모두 아우르는 클래식한 조명입니다. 판텔라 램프는 유기적인 곡선과 부드러운 실루엣이 특징인데요. 조명을 아래에서 위로 반사시켜 공간 전체를 은은하고 균일하게 밝히는 구조입니다. 이로 인해 눈부심이 적고 따뜻하고 차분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판텔라는 그 자체로 오브제가 되는 디자인 조명으로 선반 사이드 테이블, 침대 옆에 두면 조형적인 아름다움과 실용성을 동시에 충족합니다. 피에이치 파이브는 전설적인 디자이너 폴 헤닉센의 작품으로 눈부심을 완전히 차단하는 독창적인 삼 단 각 구조가 핵심입니다. 조명이 직접적으로 눈에 들어오지 않도록 설계되어 부드럽고 안정된 빛을 제공합니다. 특히 식탁 위에 걸어두면 음식과 공간을 자연스럽게 돋보이게 해주는 기능성 높은 펜던트 조명입니다. 아직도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루이스폴센. 오월 일일부터 가격 인상에 들어가니 그 전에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했고 얘는 원래 양양에 있던 의자인데 제가 가지고 왔어요. 여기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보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배우 윤승아님은 테라스 공간도 놓치지 않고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감성적인 분위기의 인테리어로 꾸몄네요. 선명한 청록색의 빈티지 벤치와 초록 스트라이프 캠핑 체어는 화사한 포인트가 되어 공간을 생기있게 연출하며 식물들과 함께 자연 친화적인 무드를 자아냅니다. 넓은 창으로 햇살이 가득 들어와 실내외 경계 없이 편안한 휴식처 역할을 하고 있어요.
진짜 잘 쓰고 있는 바구니인데 세라믹이에요. 컵리빙 제품인 것 같은데 맞아요. 컵리빙인데 주방에 올려두면 예쁘고 되게 잘 써가지고 이렇게 쓰고 있고,
펌리빙 세라믹 바스켓. 홈 인테리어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다면 한 번쯤 들어봤을 펌리빙 세라믹 바스켓. 요즘 감성 인테리어 아이템 중 단연 눈에 띄는 존재입니다. 북유럽 감성을 담은 브랜드 펌리빙의 대표 제품으로 전통적인 바구니 직조 기술에서 영감을 받아 도자기에 그 독특한 텍스처와 형태를 담아낸 수공예 바스켓입니다. 직조 바구니의 유려한 곡선과 촘촘한 짜임새를 도자기로 정교하게 구현해낸 모습은 마치 도자기와 천연 섬유가 절묘하게 만난 듯한 느낌을 줍니다. 장인의 손에서 하나하나 조각되어 제작된 이 바스켓은 무게감이 느껴지는 세라믹 특유의 견고함과 함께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또한 실용적인 과일 바구니 혹은 잡지나 리모컨을 담는 수납함으로 침실이나 욕실에서는 향초나 수건 등을 정리하는 데에도 멋스럽게 어울립니다. 펌리빙 세라믹 바스켓으로 공간에 독특한 포인트를 더해보세요.
상부장들은 좀 최대한 수납 공간을 주방을 많이 뒀거든요. 이렇게 사용하지 않는 그릇들이랑 와인잔 같은 거 넣어가지고.
헤이 Indian Plate Rack. 인도의 주방 문화에서는 접시나 냄비를 세워서 보관하는 독특한 스타일이 있는데요. 이런 인도의 문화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진 헤이 Indian Plate Rack. 주방, 카페, 공방, 스튜디오 등에서 감각적으로 접시나 식기를 정리할 수 있습니다. 헤이엔 이런 다양한 선반 제품이 있는데요. 이런 다양한 제품이 있는 이유는 헤이의 브랜드 철학, 라이프스타일 접근 방식과 관련이 있습니다. 헤이는 일상의 아름다움과 기능을 더하는 디자인을 추구하기 때문인데요. 북유럽 디자인의 핵심은 실용성과 심플한 아름다움이죠. 헤이의 선반은 단순한 수납 도구가 아니라 공간을 구성하는 하나의 디자인 오브제가 되는데요. 그래서 헤이는 벽선반, 모듈형 수납, plate rack 등 다양한 형태와 용도의 선반을 디자인합니다. 또한 헤이는 모듈형과 유연성을 강조합니다. 현대인들의 삶은 고정돼 있지 않고 유동적인데요. 헤이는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디자인을 중시해서 조립식 선반, 모듈형 수납, 공간에 맞게 조정 가능한 구조를 가진 제품이 많습니다. 요즘은 가려놓기보다 예쁘게 진열하는 게 트렌드인데요. 보이는 수납을 하나의 스타일로 만듭니다. 헤이는 이런 트렌드를 반영해서 선반이 단순히 수납을 넘어 스타일링의 일부가 되도록 디자인하고 있답니다. 헤이는 단순한 가구 브랜드가 아니라 라이프 스타일 전체를 제안하는 브랜드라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지금까지 윤승아님의 인테리어 잘 보셨나요? 양양의 감각적인 에어비앤비 숙소를 만들 정도로 트렌디한 감성의 소유자 윤승아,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프리미엄 리빙 라이프스타일 플랫폼 베뉴페였습니다. 다음 주에 더 좋은 콘텐츠로 돌아올게요.